안녕하세요, 멜론 가족 여러분들, 래퍼 래원입니다. 아, 지금 시간은요, 바로 아티스트는 뭘 듣니? 아뭘 듣 시간인데요. 어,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게 바로 삼월 이십이일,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제 싱글 와이는 에프엑스가 발매가 되었습니다. 박수! 아, 제가 이제 올해는 첫 싱글인데 와이는 에프엑스 두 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더블 싱글이에요. 첫 곡은 자판기 이천사십구라는 트랙이고요. 두 번째 트랙은 위스키는 시간으로 살 수가 없다. 어, 제목만 봤을 때 되게 심오하죠? 맞습니다. 어, 저의 진심을 담은, 어, 내용의 곡들이고요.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까지 좀 자극적인, 어, 뭔가 힙합 음악, 좀 뭐 이렇게 박자 이렇게 타는 것들, 그런 걸 많이 냈었는데, 사실 간간히 제 일기장 같은 얘기들이 담긴 그런 음악들을 냈었거든요. 어, 낼 수밖에 없었어요. 왜냐면 저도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살아야 되고, 그 음악들의 종착지인 싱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 마음속 깊이 있는 털어놔야 할 이야기들을 했고요. 어, 시간에 관한 얘기, 그리고 인간 관계에 대한 얘기들을 다뤘습니다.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티스트는 뭘 듣니? 아몰듯 시간을 본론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곡입니다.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판기 이천사십구. 어, 자판기 이천사십구는 미래, 어, 이게 블레이드 러너 이천사십구라는 영화가 있어요. 그 이천사십구 년에 대한 얘기를 다룬 건데, 어, 같은 연도죠. 저도 미래에 대한 얘기를 다뤘고, 미래 자판기에는, 어, 어떤 것들을 사고 팔까, 어, 뭔가 그 인간의 영혼에 대한, 어, 주제를 다뤘습니다. 어, 직접 들어보셔야 알 것 같아요. 조금 무거울 수 있는데 또 멜로디는 그렇지 않으니까 재밌게 들어주시고, 두 번째 곡은 위스키는 시간으로 살 수 없다. 이것도 래원의 곡입니다. 와이는 에프엑스에 수록된 곡이고요. 어, 곡이 굉장히 짧은데, 어, 되게 제 인생의 영화가 있다면 어떤 슬픈 장면에 outro로 쓸만한 곡을 만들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어요. 또 슬픈 노래는 아니에요. 되게 아련하고, 어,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곡입니다. 서, 세 번째 노래로 가겠습니다. 세 번째 노래는 바로 제 회사 사장님 코스, 코스믹보이, 코스믹보이의 어린 어른이라는 노래입니다. 어, 어린 어른은, 어, 피처링으로 빅나티 군이 참여하신 노래인데요. 어, 네, 밖이 조금 시끄럽네요. 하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난 영락없는 어른, 이런 가사 담겨 있어요. 가사가 진짜 이뻐요. 제가 이 노래가 발매되기 전에 몇 번 들어봤는데 가사 너무 이뻐서 좀 여러분들이 푹 빠져서 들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노래랑도 잘 연결이, 플레이리스트로 봤을 때 잘 연결이 되는 것 같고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. 네 번째 곡은 오케이션의 Get That Money라는 곡이고요. 어, 이 노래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많이 들었었는데 뭔가 오랜만에 생각이 났어요. 되게 염세적인 느낌의 음악이거든요. 뭔가 되게 시처럼 계속 문장들을 반복해요. 어, 뭐, 뭐였지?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 봐도 될까요? 괜, 뭐 가사가, 어, 가사를 꼭 읊어드리고 싶어가지고. 유명세는 싫지만 어깨에 힘주잖아. 어깨에 힘주다가도 고개를 숙이잖아. 약간 돌림 노래 느-, 느낌 나는데 가사 정말 좋습니다. 오늘 플레이리스트는 사실 가사가 주옥 같은 음악들만 쭉 담아봤어요. Get That Money였고요. 그 외에 다른 곡들도 있으니까요. 나머지 열다섯 곡 추-, 총해서 열 곡 재밌게 들어주시고요. 지금까지 래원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앨범들로 찾아뵐 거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 봄이 오고 있습니다. 벚꽃 보러 가세요. 안녕.